눈 내리는 날, 아우, 저거 딱 한 그릇 먹으면.
밖에 그냥 함박눈이 소복하게 내려있는 날.
네.
팥죽 향도 참 좋네요.
네.
되게 마음이 따뜻해져요.
네.
괜히.
팥은 4인분 기준으로 해서 종이컵 3컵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어요.
네네.
그럼 바로 삶아볼게요.
네.
아니 원래 팥을 좀 불려가지고 나중에 삶는 거 아닌가요? <laughs> 바로 삶는 거니까.
그러네.
팥은 불리면은 팥 색깔에 물이 다 빠지기 때문에
네.
네.
안 불리는 게 좋아요.
이럴 때 모두들 이럴 것 같아요. 안 불려도 되면 thank you지. 이럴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연매출 5억 팥죽의 과정 첫 번째, 팥물 만들기.
물 2리터가 든 냄비에 팥 3컵을 넣고 삶아주세요.
대가님 지금 센 불로 지금 하시고 계신 거죠?
네.
네. 저도 오늘 이 팥죽을 한다 그래서 대가의 손맛에 걸맞는 보조 역할을 하려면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순서가 이제 한 1, 20분간 팥을 삶는 다음에 그 팥에 이제 첫 물을 버린다.
네.
맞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구수한 팥죽 만드는 첫 번째 비법.
네.
팥 삶은 물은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진짜요?
네, 근데 사실 이정미 대가님 저희 이제 주부들 사이에서는 팥은 한번 삶으면 첫물은 버린다 이게 공식처럼 머릿속에 이제 박혀 있거든요.
네.
근데 버리지 않는 이유가 또 있나요?
지금이 겨울이고 팥이 많이 수확하는 시기잖아요.
네.
이때 팥이 가장 고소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춥거나 날씨가 이럴 때는 팥을 굳이 삶아서 처음 물을 버릴 필요도 없고, 그리고 여름이 돌아오거나 한 5월 달쯤 되면은 굉장히 그때부터는 습기가 많으면서 팥이 굉장히 떨떠름 맛이 굉장히 강해요.
네,
제일 강할 때가 여름이에요.
네.
팥이 제일 쉬기도 많이 쉰 때가 여름이고 내가 팥물을 떠서 쓰다가도 그 물이 그대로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아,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일년에 똑같은 팥을 준비해가지고 그 팥을 써도 여름에는 그런 쓴맛이 나요. 또 안 버리는 이유가 팥물이 한 번 이렇게 끓는 물에서 이렇게 나와야 나중에 팥죽을 끓일 때도 정말 색깔이 예쁘게 나와요.
제가 여름 팥죽 만드는 거 공부해갖고 예,
아니 고정관념이 오늘 여러 개가 깨지네요.
네.
근데 우리가 첫물을 버리는 이유가 쓴맛이 좀 있는 것도 있고 또 첫물은 몸에 좋지 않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독성이 있다 이런 얘기.
네.
네, 전혀 그렇지 않고요. 팥이 좀 딸딸한 맛이 끝에 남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민감한 분들이 소화가 덜 되다 보니까 구토구역이 나는 경우가 혹간식이 있는데 그것도 과식했을 때 그런 거고요. 대부분은 일단은 독성이 없으니까 드셔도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 사실 팥이 이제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잖아요. 이게 수용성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겨울에 특히 이제 면역력이 참 중요한데 사포닌, 안토시아닌 이런 것들을 버리면 안 되잖아요.
네.
꼭 같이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호.
아, 대가님.
네.
삶는 시간은 한 어느 정도?
예, 팥을 여기다 냄비에다 붓고 그리고 뚜껑을 닫고 한 30분 정도 이렇게 삶아주셔요.
네. 네. 아, 30분간.
예. 자, 팥을 삶은 지 30분이 지났어요. 제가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와.
잘 끓었네.
이 첫 번째 이 팥 삶은 물이 증발이 많이 됐어요.
네.
그럼 그 정도면 이제 팥이 다 삶아진 거예요?
아니에요. 구수한 팥죽을 만드는 두 번째 비법은 물을 두 번에 걸쳐 추가로 넣어주는 겁니다.
아, 두 번에 나눠서요?
네, 두 번에 나누었어요.
왜요?
오.
구수한 것도 정도가 필요해요. 중간에 물을 넣지 않으면 맛이 너무 진해서 오히려 텁텁해지거든요. 그래서 팥을 삶은 지 30분 됐을 때 첫 번째로 물을 보충해 줍니다. 두 번째로 물 보충은 만들면서 알려드릴게요.
네.
네.
뜨거운 물을 1.5리터 여기다 더 추가해서 부을 거예요.
아, 더운 물을 부으시는 거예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좋죠. 계속 물이 지금 끓고 있으니까, 팥이 끓고 있으니까 끓는 물을 넣어주고 그리고 한번 저어주고
네네. 끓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한 20분 동안 더 기다려주시면 팥이 말랑말랑하게 잘 익었을 거예요.
오.
30분 삶은 팥에 뜨거운 물 1.5리터를 추가로 넣고 다시 뚜껑을 덮은 후 20분간 더 삶아주세요.
자, 50분간 푹 삶은 팥이에요. 제가 지금 한번 볼게요.
이야.
와.
와.
야, 진짜.
잘 삶아진 것 같아요.
우리 잦아들었네.
자, 팥이 그럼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예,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팥을 이렇게
네.
잘 익어 보여요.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와, 그냥 쓱 눌러준다.
야, 진짜 힘없이
네, 뭉그러진다 그러잖아요. 네, 확 퍼져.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삶아진 거예요.
야, 진짜.
근데 팥을 이렇게 비볐을 때 이게 항아리가 좀 있거나 그러면은 팥이 팥비린내가 나요.
네네. 오, 이거 진짜 잘 삶아졌네.
그래서 팥은 이렇게 완전히 물을 익을 때까지 삶아줘야 믹서기에 갈았을 때도 껍질이 없고 다 완전히 갈아져요.
네.
그래서 팥 삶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하.
아, 그럼 알맹이가 만져지면 약간 부족한 거네요.
네.
그러면 지금 상태가 최적이에요? 딱 잘 됐어요?
최고로 좋아요. 제일 고소한 맛을 낼 수가 있어요.
오.
이제 팥을 갈아야겠죠?
갈아야죠.
팥을 가는 첫 번째 과정은 일단 팥을 삶은 팥물과 팥을 분리하는 겁니다.
아.
팥을 걸러볼게요.
네.
네.
와, 대박. 엄청 잘 삶아진 것 같아요.
얼마나 잘 익었는지 구수한 냄새가 장난 아닌데요?
그죠?
아니 근데 그냥 저것만 퍼먹어도 맛있겠다.
그러네.
팥 삶은 물이 밑으로 쫙 지금 가라앉았어요.
네.
살짝 팥물 한번 봅시다. 빛깔이 어떤지. 그거 진짜 궁금하네.
와.
진하다.
이야.
탕약이에요, 탕약.
그러게.
60분간 끓인 물 같네요, 진짜. 진한 거 보세요.
이야, 색깔 봐요.
이 팥물이 만약에 없으면은 팥죽을 끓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팥죽 본연의 진한 맛이 없고 또 팥죽 색깔도 너무 연해서 이게 팥죽인가 뭔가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팥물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하하.
오, 신기하네.
지금부터 이제 팥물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
네.
네.
잘 삶아진 팥을 믹서기에다 넣고 일단 갈을 거예요.
네.
예.
금방 갈릴 것 같아요. 부드럽게.
자, 팥을 이렇게 믹서기에 넣는데요.
네.
제가 아까 물 2리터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예.
근데 이 물을 다 넣지 말고 팥이 잠길 정도로
네.
네.
물을 붓고 믹서기에다가 일단 팥을 갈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조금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네네네.
아니 근데 대가님, 아까 우리가 처음에 삶았던 팥 물이 있잖아요.
팥 삶은 물.
네, 팥 삶은 물이 있는데 그걸 안 넣고 맹물을 넣는.
팥물을 넣으면은 색깔이 있잖아요.
네.
팥 색깔이. 그렇기 때문에 껍질이 잘 갈려졌나 이렇게 확인을
네.
그런 깊은 뜻이.
육안으로. 어차피 이따가 팥물을 만들 때는 이 물이 첨가가 돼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 물을 넣고 갈고 팥이 잘 갈렸는가 확인을 한 다음에 팥물은 그때 사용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물을 믹서기에다 넣고 팥을 한번 갈아볼게요.
아, 진짜
오, 나 저때가 제일 신나.
야. 가라 가라 갈려라.
자, 팥이 잘 갈렸는지 농도를 한번 보세요.
네.
승현 씨.
와.
잘 갈아졌죠?
묵직하네.
이야.
아이들 이유식 같아요.
네.
네.
그 정도로 딱 떠먹기 좋은 부드러운.
부드럽게 잘 갈려져갖고 쫀득쫀득하게 느낌이 겉표면이.
네.
야.
그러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 상태를 말할 때는 팥 앙금이라고 해요.
그렇죠. 앙금이네요,
앙금인데 보통 여러분들이 이렇게 팥죽을 끓일 때는 이 앙금을 풀어서 물을 희석해가지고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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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너무 번거로워요. 그래서 제가 팥물 만드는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예.
그러면은 아주 간단하게 아무 때나 내가 먹고 싶을 때 꺼내서 이렇게 바로바로 알만 익혀서 먹으면 그게 팥죽이에요. 그것을 가르쳐 드릴게요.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간 팥을 삶은 물에 한번 부을 거예요.
네.
아, 그 아까 삶은 그 진한 팥물에 거기다 섞어준다고요?
네. 네.
자, 들어갑니다. 아, 팥 앙금. 아, 잘 갈려진.
채.
야, 정말 되직하게 지금.
네.
그러게.
초콜릿 녹여놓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팥 슬러시 같아. 팥 슬러시. 어우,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다.
이렇게 팥을 간 것을 끓였던 팥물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잘 이렇게 희석을 하는데요.
잘 저어주면 될까요? 네.
이때 여기서 아까 물 남겨놨잖아요.
네.
네네네.
그것을 지금 이제 활용할 거예요.
아, 이제 희석.
팥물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물을 넣는데 이 팥물이 농도 맞추는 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유가 나는 팥물을 진하게 먹고 싶다 해서 이렇게 하면은 새알이 안 익어요.
오.
아.
팥죽 끓일 때 새알이 동동 탁 떠야 그게 내가 익었다 하는 표시예요.
그쵸.
팥죽이.
아.
근데 이렇게 진하면은 아무리 내가 새알을 잘 만들었어도 동동 안 뜨고 밑으로 쳐져 버려요.
네.
파묻혀 있죠.
그래서 팥죽이 예쁘게 나오질 않아요.
새알이 그냥.
그래서 농도 맞춘 것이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 물을 다 넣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걸쭉한 농도를 한번 맞춰볼게요.
아.
자, 승현 씨 부어주세요.
네.
아니 근데 저도 사실은 팥죽을 또 끓여도 보고 굉장히 많이 먹어봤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방법은 저도 처음이에요.
네.
예.
자, 이 정도 물을 이렇게 부었잖아요.
예.
그럼 이렇게 저어주시고 국자로 이 농도가 어느 정도 맞는가 국자로 한 번씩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저어봐가지고 국자가 물을 떨어뜨릴 때 자연스럽게 내가 이게 무게감이 아우 묵직하다 그런 게 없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질 때 있죠.
아.
네.
이렇게 떨어질 때가 농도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탁도가 미숫가루 좀 묽게
네.
묽게 탔을 때.
네.
탔을 때.
네.
그 정도의 느낌.
그 정도.
네.
예.
이렇게 타면은 일단 팥물은 완성이 되는데요.
완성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팥죽을 끓일 때 그때그때 이렇게 간을 볼 수가 없잖아요.
네.
팥물에 간을 미리 약간 해놓는 거예요.
아,
이 팥이라는 것은 소금 넣고 간을 할 때는 굳이 딱 맞춰서 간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은 팥죽은 먹을 때 내가 거기다 설탕을 좀 가미해서 먹기도 하고 소금을 좀 넣어서 먹기도 해요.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그럼 그때 다시 약간 맞추는 것은 그때 맞춰도 돼요. 그러니까 한 5g 정도
아.
네.
소금을 준비했어요.
대가님, 여기다가 조금 아이들을 위해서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을 조금 넣는 건 어떨까요?
여기다 설탕을 넣으면은 삭아요.
네.
팥은 설탕을 넣어서 먹다가도 남겨놓으면은 삭아서 물 돼서 못 먹어요.
안 되죠, 안 되죠.
설탕 말고
그럼 소금은 삭지 않고 설탕은 삭는구나.
그래서 네.
네, 네.
그래서 설탕은 팥죽 다 끓이고 나서 드실 때 내가 좀
네.
맞아요.
달달하게 먹고 싶다 하면은 넣어서 먹는 거고.
그러니까 저희한테 처음에 오래오래 먹을 수 있게 보관 방법 알려주신다는 방법이 소금 한 5g 정도를 넣고 보관해야 삭지 않고 그때그때 꺼내 먹으면 되는 거죠.
네. 예, 예.
아.
요게 관건이네.
이렇게 해서 이게 팥물이 이게 다 완성이 됐는데요.
네.
이것을 1인분씩 해서 이제 냉동 보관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주자면은 냉동실에다 보관을 했으면 깡깡 얼었을 거 아니에요.
소분해서.
네.
그러면은 이것을 빨리 녹인다고 전자레인지에 넣으면은 걸쭉해져요.
날아가는구나.
걸쭉해져.
수분이
걸쭉해져서 팥죽을 끓일 수가 없어요. 이 양으로.
네.
그래서 그냥 내일 먹고 싶다 하면은 전날에 그냥 밖에다 내놓으셔요. 자연 해동시키셔요. 자연 해동시켜서.
그래서 끓여서.
그렇게 해서 하면은 간편해요.
네, 진짜 이것도 중요한 팁인데요.
네.
팥죽의 꽃은 새알심이죠.
새알심.
네, 근데 이제 새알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연매출 5억 팥죽의 과정 두 번째, 새알심 만들기.
불린 찹쌀가루 1kg에 소금 3g을 넣어서 이렇게 곱게 갈아서 준비했어요.
와우.
아, 정말 곱게 갈렸습니다.
눈송이 같아요.
네.
지금부터 새알 만드는 반죽을 시작해 볼게요.
네. 네.
네. 어우, 고와라.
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찹쌀을 이렇게 갈았을 때 이게 덜 갈리거나 알갱이가 좀 있게 갈리면은요, 새알이 잘 안 뭉쳐져요. 예쁘게 안 나와요. 그래서 찹쌀은 이렇게 곱게 갈아주셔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자신 없는 경우는 아예 찹쌀 가루 사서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죠. 찹쌀을 불려갖고 이렇게 갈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복잡하다 하시는 경우는 이렇게 시판되고 있는 찹쌀 가루 있죠.
예.
네.
그것을 사용해서 하셔도 돼요.
예.
자, 여기에다가 익반죽을 한다고 그러죠.
네. 네.
네.
물은 이렇게 펄펄 끓는 걸로 한 컵 준비했어요. 근데 넣을 때는 한꺼번에 다 넣으면 안 돼요.
뜨거운 물 한 컵.
천천히.
중간중간에 넣으면서 반죽을 하는 건데 제가 뜨거운 물을 좀 부어볼게요.
한 번에 붓지 말고 조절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뜨겁잖아요.
네.
이게 겉에서 그냥 살살 굴리듯이 손 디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저게 찹쌀가루가 저 익반죽이 돼야지만 조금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 쫄깃하라고 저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익반죽을 하는데 이제 뜨거운 물로 해야 되니까 어떤 때 손 디기가 쉽죠.
아.
이 반죽을 할 때는 일회용 장갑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게 찰기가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장갑이 다 벗겨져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반죽하시면 돼요.
네. 조심해야겠네요.
네.
안 디도록.
그래서 대가의 손맛입니다.
지금부터 손맛을 느껴보세요.
네.
<laughs> 이게 익반죽을 하는데 반죽이 겉에가 이렇게 쌀가루가 좀 이렇게 다 묻었다고 해서 아이고 물이 더 들어가야 네 하면서 물을 더 넣으면 그때는 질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한참 치대야 된다고 하죠.
네.
저게 얼마큼 치대느냐에 따라서 끈기가 달라져요.
네.
진짜 이거 정성이다.
너무 뜨거우면 옆에 있는 가루를 그냥 보슬보슬 이렇게 덮어주면 되니까.
맞아요.
네.
와, 지금 벌써 큰 덩어리로 이렇게 뭉쳐지는 거 보이시죠?
네. 보여요.
저건 진짜 정성이네요.
네.
와.
뜨거운 물을 찹쌀가루에 조금씩 넣어가며 익반죽해주세요. 충분히 치대면서 조금씩 물을 추가해야 반죽이 질어지지 않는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이 정도 농도로 반죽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야.
자, 지금부터 새알심을 한 번씩 만들어 볼게요.
반죽이 정말 찰지게 잘 뭉쳐.
네네.
비벼야 돼요. 이게 나중에 비비면은 반죽이 식으면서 다 갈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물로 익반죽해서 바로 새알을 비벼줘야
맞아.
네.
새알이 예쁘게 만들어져요.
저 새알이 나중에 팥죽에 들어갔을 때 익으면 뜬단 말이죠.
동동 떠요. 다 익었어요.
아, 뜨는 거 그거 진짜 보고 싶어.
네네네.
네.
이렇게 새알심을 만들었는데요. 더욱더 쫀득쫀득하게 만들게 하는 그런 비법이 있어요.
어이?
그래요?
지금도 되게 쫀득쫀득할 것 같은데 또 있어요, 비법이?
그러게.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새알을 뜨거운 물로 익반죽했잖아요.
네.
그리고 찹쌀도 물에다 담궈놨잖아요.
네.
그러면 두 개 다 수분이 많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새알을 만들어가지고 채반에다 이렇게 담아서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다가 한 세네 시간 이렇게 바람을 쐬줘요.
네.
바람을 쐬주면은 수분도 어느 정도 날아가고 새알이 살짝 이렇게 금가듯이 되면은 그때 새알이 건조가 어느 정도 끝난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은 대부분 옛날에는 이렇게 새알을 만들어가지고 바로 팥물 끓는 데다 넣고 이렇게 넣고 끓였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새알이 잘 풀어지고 새알이 잘 안 뜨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랬구나.
새알을 이렇게 건조를 시키고 나서 냉장실에서 숙성을 시켜요.
네.
근데 새알을 숙성을 시킬 때 얘를 그릇에다 담고 뚜껑을 열어놔요. 계속 냉장고 속에서도 숙성이 되면서 수분이 계속 날아가라고.
아.
뚜껑을 닫지 말고. 예.
뚜껑을 닫아놓으면은 얘 자체에서 수분이 있기 때문에 습기가 생겨요. 그래가지고 처음 만든 것 같이 그렇게 습기가 많아져요.
네네. 그러면 그 쫀득쫀득한 정도는 어느 정도예요?
쫀득쫀득한 것은 우리 보통 치즈 먹으면 피자 먹으면 쭉쭉 늘어나잖아요.
네. 네.
새알도 그 정도 이렇게 잡고 쭉 늘으면 쭉쭉 늘어나요.
진짜요?
모짜렐라 치즈.
모짜렐라 치즈처럼.
찹쌀이요?
네, 찹쌀이.
어머, 어머. 우와, 대박. 새알심이 그렇게 늘어난다고 하면 대찬송입니다. 너무 좋아요.
예. 아까 팥물도 미리 만들어 놨고 새알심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숙성까지 시켰어요.
네. 네.
이제 진짜 기대가 되네요.
네.
이제는 팥죽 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자, 여러분 눈 크게 뜨시고 예, 왜냐하면 진짜 대단한 대가 모신 거잖아요.
네.
맞아.
제대로 배워서 따라합시다.
네.
예. 쏘볼까요?
예.
와. 와.
그래서
아, 다음 주가 동지인데 이번에는 우리가 특별한 팥죽을 먹을 것 같은 기대에 설레이네요.
네.
자, 이렇게 팥물을 가스에다 올려놓고 이제 제가 중요한 작업을 할 거예요.
네네.
아까 팥물이 소금 간으로 다 해가지고 지금 완성됐죠?
네. 네.
이것을 여기다 넣고 새알이 동동 떴을 때 그때 쌀가루를
네.
네.
바로 이렇게 넣으면은 쌀이 응어리가 져가지고 다 뭉쳐버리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다가 쌀가루를 넣고 개면은 멥쌀가루.
맵쌀가루죠?
아, 미리 그러니까는 따로 개 놓는 거예요?
아, 잘 섞이게 들어가서.
팥물 한 컵 반에 멥쌀가루 반 컵을 넣고 잘 개어주세요.
이때 멥쌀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팥물은 꼭 식혀서 사용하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쌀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팥물에다 넣었을 때 응어리가 생겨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농도를 맞춰서 해야 되고 이게 또 너무 묽게 되면은 이게 한정없이 들어가요.
네.
팥죽 끓일 때. 그래서 적당한 농도를 해서 자, 이 정도.
그 정도.
이 정도면은
정말 곱게 되직하게.
네네.
자, 지금 팥물이 끓고 있어요.
예.
제가 새알을 넣어볼게요.
네. 아. 퐁당퐁당, 퐁당퐁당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좋죠? 아.
그런데 아직 팥물은 굉장히 농도가 엷으네요, 그죠?
예. 팥물은 열을 가하면은 걸쭉해진다고 했죠.
네.
새알이 익으면서 좀 더 걸쭉해질 거예요.
네.
아.
새알심이 들어가면서 팥물을 톡톡톡톡 튀겨주는데 너무 좋아요.
네. 새알을 던지자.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귀엽다, 그죠?
네.
이름도 귀여운데 생긴 것도 귀엽고.
자, 오늘 팥죽 만드는 법 지금 제대로 배우고 있으니까 이번 동지에는 그냥 지나가면 안 되겠죠?
네. 아, 그럼요. 우리 어떤 때 그러잖아요. 예, 이번이 애동지니 큰 동지니 막 이래서 무조건 끓여 먹어 그러잖아요.
네.
예.
네.
그냥 무조건 먹어야 돼요. 그냥 동지 하면 그래 팥죽 먹는 날. 그래야 한 해가 또 잘 가잖아요.
그러네.
아니 근데 동지 때 진짜 팥죽 한 그릇 안 먹으면 뭔가 찝찝해서 저도 막 사 먹고 그랬는데 오늘 알려주신 대로 딱 먹으면
맞아요. 오, 뜬다 뜬다.
야, 새알이 지금 올라왔어요.
드디어.
네.
예.
우와.
뜬다, 뜬다, 새알 뜬다.
타령.
이때 새알이 이렇게 동동 떠오르기 시작하는데 이때 새알이 떴다고 해서 바로 이 쌀가루를 넣으면은 새알이 좀 이렇게 끈적거리는 맛이 있어요.
동동. 네.
좀 덜 익었다고 그죠?
네.
얘도 이렇게 새알이 뜨면서 약간 부풀랑 말랑 할 때 그때 쌀가루를 넣어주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찾는 재미도 있겠다.
이때 이제 쌀가루를
네.
다 떴다.
그거 참 신기하네.
형제들이 다 떴어요.
쌀가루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한번 넣고 그러고 이렇게 저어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넣는 거예요.
아, 농도를 또 맞추시네요.
팥죽 농도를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맞춰야 새알이 이렇게 완전히 잘 익어요.
아까보다 많이 걸쭉해졌죠?
네.
야, 뜨끈 큰 팥죽 한 그릇 먹으면 좋겠다.
네, 네. 아유.
야.
근데 빛깔이 진짜 좋네요.
네.
아주 진짜 먹고
진짜.
저게 지금 첫물을 버리지 않았다는 데에서 오는 것 같아요.
싶은? 예, 참 좋은 빛깔이에요.
진짜 맛있겠다.